지금부터 2025 식품·기기 전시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저희 유기농 복숭아 연구회가 올해 처음 창립이 돼가지고 우리가 학교 급식에 대한 부분들도 늘 관심이 많은 상태였는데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걸 보고 또 희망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조금관리위원회에서 친환경에 대해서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해주신다는 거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여기 영양사분들한테 친환경 농산물에 대해서 홍보를 충분히 할 수 있게 길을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화학 비료나 이런 걸 전혀 사용하지 않고 유기물만 가지고 농사를 짓고 있는 아주 건강한 먹거리입니다. 이런 먹거리를 어린이들에게 많이 공급해 준다는 거는 몸과 마음을 지켜주는 일이기 때문에 영양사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고 친환경 농산물 판매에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조금관리위원회에서 이렇게 저희 친환경 농사를 위해서 이렇게 홍보를 해주시고 이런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도 어린이 식단을 짜고 있는데 이제 친환경이라고 하면 아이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고 무엇보다도 건강하다고 인식이 되어가지고 친환경 농수산물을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여름에도 덥고 겨울에도 춥고 이런데 열심히 생산해 주셔가지고 앞으로도 화이팅 해주시고 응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후에 건강과 맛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지자체에서 예산을 많이 줘서 30에서 40가지 정도 쓰고 있습니다. 오이, 당근, 과일, 쌀, 찹쌀, 뭐 우엉, 도라지 이런 것조차 다 친환경을 쓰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텃밭을 키워서 텃밭에서 야채를 키워서 또 먹는 사람으로서 친환경적으로 하는 게 아이들 건강에 좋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친환경을 많이 사용합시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커져라 친환경 화이팅!
커져라 친환경!